그렇죠? 자, 하나 더 가볼게요, 이제. 직원 월급이에요. 백만 원. 현금으로 드려요. 그럼 손금 항목이 아니에요? 손금 항목이죠. 일억이라 할게요. 회계 처리했어요. 월급 주고 비용 처리 안 하는 회사가 일반적이진 않잖아요. 자, 근데 우리 순자산 감소했죠? 그리고 직원들 월급 줬는데 순자산 감소분을 인정 안 해갖고 손금물산 미친 거죠? 그러니까 우리도 손금 항목이에요. 그러면 직원들 월급 일억을 나갔죠? 그럼 당기순이익이 마이너스 일억이죠? 그럼 우리 소득금액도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차이 있어요, 없어요? 신고조정 사항이 아닌 거죠. 신고조정할 필요 없는 거죠. 예, 결산서에 반영이 돼 있는 거니까. 그런데 이 회사가 비용 처리를 안 한 거야. 인건비를 비용 처리를 안 한 거예요. 일반적으로 실무에서 이런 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그 어떤 회사들이 있냐면 이게 뭐 일반적인 거 아닙니다. 그냥 수업 때문에 얘기하는 거예요. 오해하지 마세요. 우리가 뭐 만약에 성형외과다. 그러면 뭐 페이닥터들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러면 걔네들 수입을 안 잡는 거야. 세금 덜 내려고. 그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 이게 우리 회사, 우리 법, 우리 병원에서 일 안 하는 것처럼 하는 거야. 돈은 주는데. 이해하셨어요? 그런데 인건비 나간 거를 처리하면 어떻게 돼? 매출이 잡히잖아. 그래서 매출을 누락시키면서 안 걸리려고 비용도 누락시키는 기법을 써요. 실제. 이해하셨어요? 그러니까 왜 인건비를 누락시킨다고요? 수입 누락한 걸 안 걸리게 하려고. 아, 생각을 해보세요. 수익 금액이 백억인데 인건비가 백억이란 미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세무조사 나오잖아요. 그럼 저도 이제 많이 이렇게 도와드리고 하는데 세무조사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매출 누락을 잡아낸단 말이에요. 그쵸? 그러면 이제 저희들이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스물스물 요거 인건비도 빠진 거 있거든. 요거 넣어줘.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쟤네들이 신의칙, 신의성실 원칙이 입이 개소리 마 실질과세 원칙이 이게 해갖고 붙어요. 이겨요. 이게 이제 그렇게 네, 이렇게 제가 탈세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에요. 이제 그런 방법이 있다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거고 현실이 그럴 수 있다 이런 걸 얘기하는 거지. 자, 그러면 자, 회계 처리 안 했죠? 근데 현금 일억이 나간 건 확인돼야 안 돼요? 되죠? 그럼 손금 항목이라고요. 그쵸? 그럼 보세요. 여기 영이죠? 회계 처리 안 했잖아. 인건비 계상 누락 이렇게 한 거죠. 그리고 기도했겠지? 걸리지 마, 걸리지 마. 그런데 이런 회사들이 왜 걸리냐면 그 내부자 폭로로 보통 아, 왜 거기 또 싸우고 나오는 분들이 막 그러잖아. 요새 뭐 어디에 또 보니까 뭐 그, 그, 애완견 뭐 그쪽도 시끄럽고 뭐, 뭐 그렇던데 이게 꼭 안 해. 저도 이제 제일 힘든 게 뭔지 아세요? 제가 연락이 많이 와요. 그러면 어떡하냐면 세무사님 뭐 이렇게 우리 회사 임원이 내부 자료 들고 가서 우리 회사 협박하는데 신고하겠다고 어떻게 했으면 좋겠? 그거 저한테 물어봐요. 원만하게 잘 합의를 좀 보셨으면 좋겠다. 그러면 그런 사람들이 이제 투서 놓고 하는 거예요. 자료 넣어가지고. 그럼 이제 과세관청 입장에서는 아무거나 이렇게 세무조사에 바로 가지는 않거든요. 왜냐하면 그 거짓말하는 사람, 과장된 얘기하는 사람, 막 이런 사람 되게 많기 때문에 그렇긴 하는데, 근데 너무 명백하면 어떻게 해? 그러면 그걸 해가지고 이렇게 또 이렇게 조사 나가고 이렇게 뭐 이렇게 하는 거죠. 이제 그런 건데, 뭐 어쨌든 보세요. 인건비 드랍했죠? 근데 우리 손금 항목이죠? 현금 나간 거니까 명확하고. 그런데 가만 내비두면 어떻게 돼? 영이지. 마이너스 일억이 안 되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또? 빼기 일억을 해야죠. 그러면 야, 너 왜 안 잡았어? 여기다 너! 손금 산입이라는 용어를 만든 거죠. 손금 산입 더하기에 빼기. 빼기죠. 자, 인건비 지급액은 손금 항목이다 아니다? 손금 항목이다. 손금 항목은 항상 손금 산입 세무조정이 수반된다. 오엑스. X. 인, 인건비 나간 거 거의 다 회계 처리하는 게 일반적이지 않을까요? 그러면 아까 여기 반영해서 세무조정 없이 넘어오는 걸 택하겠죠. 그렇죠? 자, 이제 그러면 보세요.